어떤 말씀을 어떻게 해주실지 다 오시는 분들마다 점사를 보는 분마다 다 달라요. 음, 뭐 모든 사람들의 기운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 전생을 먼저 얘기해 주시는 분이 계시고 또 이제 뭐 다른 쪽부터 풀다가 전생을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시고 각각 다 차이가 있으니까요. 네. 언니 기운에서 나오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가자, 죽어도 가자. 네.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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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신줄에 다 산신 대신 할머니. 자, 우리 산신의 자손이구나. 산신 대감의 자손이구나. 자, 신장, 자, 신장 장군줄에서 움직이셔가지고 다 우리 안땅기주님 산신줄로 풀어내시고 다 명달라 복달라는 정성이니 오늘 이 자리에 다 이화당에 왔다 가는 끝에 다 명이어 가고 복이어 가고 운이어 가세요. 자, 향후 이십 년의 운을 끌어옵니다.
네.
이십 년의 운을 끌어다가 주시, 드린다고 하셨어요. 너무 고요합니다. 소리가 안 나죠, 지금. 소리가 안 나잖아, 돌아가는데도. 응?
네.
이 고요함은요, 어, 저와 마주, 마주 앉아 있을 때 이 고요함이 최고 안 좋은 기운이에요. 이 기운이. 고요하다는 것은. 이게 돌아가면 소리가 나야지 활기찬 기운이거든요. 근데 지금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죠? 이러한 기운을 끌고 오신 거예요. 자, 이 기운을 바꿔야 되겠죠?
네.
여기까지 오시고 저를 만났으니까 이십 년의 운을 끌어온다 그랬어요. 자, 팔도명산 산신할아버지, 오왕명산 산신할아버지, 강화명산 산신할아버지, 산신의 신장, 장군, 대감님의 기운을 끌어옵니다. 향후 이십 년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 안땅 기주님 다 명이어 가야 됩니다. 복이어 가야 됩니다. 운 주세요.
자, 이 정도로 제가 돌리는데도 이거 소리 큰 소리 아니에요. 이거 소리가 너무 고요해요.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대주님의 기운까지 같이 가세를 시켜서 우리 자손들까지 기운을 가세를 시켜서 다 이십 년의 기운을 가봅시다. 전생을 가봅니다. 할머니가 누워 계셔요. 할머니가 누워 계신데, 음, 쭉 둘러앉아서, 아, 임종을 기다리는 모습이에요. 할머니야. 할머니인데, 음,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풀어서 옆으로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 음, 하얀 옷을 입은 상황에서요. 어, 땀을 많이 이렇게 흘리시는 상황이셔요. 근데 이제 자손들이 이렇게 쭉 둘러앉아가지고 이렇게 임종을 기다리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언니가 아닙니다. 언니의 모습이 아니에요. 나는 이곳에 앉아있는 그 자손의 그 자리에 앉아있는 기운이고요. 이거는 내 조상 할머니가 누워 계시는 뭐 임종을 기다리는 그 모습에서 보여집니다. 친할머니인가 봐요. 전생의 친할머니. 자, 이렇게 누워있는 이제 임종을 기다리는 모습을 이렇게 다들 지켜보고 있, 있다. 그런 모습을 이렇게 제일 먼저 보여준다는 것은요. 나에게 조상의, 조상의 업이 많으며 나는 상문을 많이 탄다. 상문살을 많이 탄다. 왜? 그 임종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으니까요. 이거를 전생의 유업을 끌고 오셨군요.
이게 이렇게 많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는 그 가족이 이렇게 많았습니다. 전생에 나는 이 앉아있는 이 가운데 나는 남자였습니다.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장손이었습니다. 음, 장손이었어요. 이 장손으로서 이분의 임종을 지켜보는 가운데 어, 내가 장손이니까 그 집안의 모든 경조사를 다 책임져야 되죠?
네.
그죠? 책임져야 돼요. 애경사를 다 책임져야 되는 전생에 나는 남자로서 장손의 기운을 갖고 이 생에 왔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하고 이제 저 말하자면 계약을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이 계약을 하고 부동산을 이 사람이 중개 근데 보험을 이 사람이 해주는 거야.
말을 타고 갑니다. 말 타고 어딜 가시는 건가요?
그 보험하는 애가 보험사 하는 애가 제가 자기를 해주고
나는 말을 타고 전장을 누비는 장수였다.
그랬더니 야, 나 함부로 안 해준다 그러더라고. 안 놓고서는 괜찮은데 계약을 해라.
음.
그래서 전화가 왔어. 서울에서 전화가 왔더라고.
장수들도요, 어, 장수들도 내가 어떠한 그걸 쓰느냐, 내 손에 무엇을 쥐고서 뭐 활을 쏘는 장수도 있고 칼을 쓰는 장수도 있고 창을 쓰는 장수도 있고 그래요. 나는 칼을 쓰는 장수였습니다.
그
근데 이 한쪽 편에는요, 활이 매어져 있어요. 활. 활도 쏘고 칼도 쏘는 장수였나 봐요.
지면은 이제 광고를 다 해놓고 우리 땅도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말을 아주 세차게 달리세요. 음, 살살 뭐 이렇게 가는 모습이 아니라 아주 그냥 흙먼지를 날리면서 막 달리시는 모습이에요. 이러한 기운을 가지신 분들은 운전을 하더라도요, 이 생에서요, 살살 안 다녀요. 엄청 빨리 달리세요. 이 말의 기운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전생에도 아직 말을 타면은 그냥 쏜살같이 달려가는 그런 장수였다 그러십니다. 그러면 전장의 전장의 장수였으니 얼마나 또 많은 전쟁을 또 치렀겠어요. 그죠? 내 나이 십오 세부터 전장을 누볐다. 근데 아까 이제 여기, 여기, 여기서는 이제 내 장손이라 했잖아.
맞아요.
장손으로서 그 집안의 그 인종을 이렇게 지켜보는 거잖아요. 명기신 거예요. 전장에 나갔다 와도 돌아오고, 나갔다가도 돌아오고, 명을, 명을 이어가는 장손의 기운으로 무사로서 전장을 누비는 장수였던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십오 세부터 나는 장수로 움직이신 거야, 전장, 전생에. 음. 나 십오 세부터 내 삶이 그냥 전쟁이야. 이 생의 삶이, 내 삶이 전쟁이신 거야. 전생이 요걸 또 끌고 오신 거예요. 어, 내가 전생에 무사로서, 장수로서, 음, 내가 이렇게 남자로서, 장손으로서 살았는데, 이 생에 내가 여자로 태어났어. 그러면 내 배우자를 내가 장수로 만날까? 내 배우자를? 음, 내 배우자를 내가 이 생에 언니의 기운에서, 언니의 기운에서 느껴지는 게, 우리 대주님도 느껴지는 게, 모자를 쓰고, 응? 모자 있잖아, 이렇게. 캡, 캡 모자? 거기에 이렇게 뭐 꺾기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기운이 느껴지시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땅이, 지금 안땅이시잖아요?
네.
전생에, 전생에 말을 타고 달리던 무사로서 이생의 여자로 환생을 했으면, 우리 대주님하고 지금 손 붙잡고 왔는데, 우리 기주님의 기운에서 배우자를, 그러면 경찰이라든지 군인을 만나야 되는 기운이 있어요. 근데 전쟁에 내가 장수였다고, 내가 이생에 태어났다고 해서 내 배우자를 다 그런 분을 만나진 않거든요. 근데 언니가 그런 기운을 끌고 왔어, 이 생에. 그럼 배우자가 여지없이 나라의 녹을 먹어야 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야.
음, 맞아요.
언니가 그런 기운을 끌고 왔기 때문에.
군인이었어요.
그지? 이렇게 이렇게 모자 이렇게 꺾기, 꺾기라 하나? 이거 이렇게 된 거 뭐야 이거 이런, 이런 거 이렇게 별이 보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네, 맞아요. 네, 네.
어, 별도 조그만한 거가 있는 건가?
이렇게 있잖아, 왜 이렇게.
네.
그거 난 많이 보질 못했는데 조그만한 별도 이렇게 중간에 하나 있고 그러던데. 그런 거야?
음,
거기까지 갔어요?
삼십오 년 했으니까.
아, 그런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계속 보는데 지금 음, 그런 기운이 언니한테서 지금 나오는 거야.
음,
우리 대주님의 기운. 내 배우자의 기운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언니는 십오 세부터 자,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칠십오. 자, 언니는 십오, 이십오, 삼십오 이렇게 나가거든요.
네.
그러면은 십 년 단위로 변하시는 거예요. 십 년 단위로 기운이 이제 변한다고 그래요. 십오에서 이십오, 이십오에서 삼십오로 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삼십오 년을 근무하셨다면 이사 무척 다녔겠네?
근데 이사를 많이, <laughs> 많이 나, 이 지역을 바꾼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이사를 다녔어요.
안 다녔어요? 응?
한 열 번쯤 했습니다.
열 번? 언니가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우리는 참 그때 아무것도 참 몰랐어.
왜?
당연히 계약 기간이 끝나면 이사 가야 되는 줄 알고.
재계약을 안 하고?
예. 참 그런 거에 대해서 아주 무, 무지해가지고, 예, 무지했어.
아, 무지했구나.
그냥 계약 기간 끝나고 이사해야 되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아, 왜? 그러면 주변에 그렇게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야? 그 일러줄 사람이 없었나? 의논할 사람이 없었나?
전부 뭐 군인들이니까.
아니, 군인들이 왜 그런 걸 몰라?
그리고 또 이제 보면 군인들이 잘 그 당시에는 그런 걸 잘 모르거든. 요즘이야 다 알지.
아니, 군인들이 모르는 거지. 안땅들이 뭐, 왜 몰라?
이 사람은 내보다 더 몰랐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인천에 와서 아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응.
다 주인, 아, 할매하고 다 살았기 때문에 밖으로 이렇게 나다니기도 모르고
응.
주변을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안 했고 이러다 보니.
주변은 잘 몰랐어요.
그래서 몰라서 그냥 열 번 정도를 이사를 한 거야?
예. 이제
아, 직업적으로 이사를 하는 게 아니라?
열 번, 네, 열 번까지는 아니고 한, 뭐, 그 정도, 한 일 번 정도.
뭐 그렇죠. 아, 비슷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간 것도 있었지만은, 이제 뭐, 이제는 이사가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응. 그만해야지, 이제.
<laughs> 예.
응.
한 번 더 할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한 번 남았대는데.
예, 한 번 더 할까 싶기도 하고.
한 번 남았대요.
예.
음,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이 사람이 한번 가고 싶다 해서 내가 지금 현재,
응, 한 번 남았대요.
근데 한 번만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움직이고 싶다.
딱 그냥 옮기고 싶어요.
음, 우리 수에서는 지금 뭐, 뭐 십오 세, 이십오 세는 뭐 천방지축이었을 것이고, 내 나이 삼십오 세서부터는, 내 나이 삼십오 세서부터는 세상을 알아가는 나이예요. 세상을 알아간다 그랬어요. 내 전생의 가택궁은요,
아니 그 대문 쓸 때 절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아까 와서 했는데 또 다시 또, 또 하고 가자는
어이구, 아주 식솔이 많았습니다. 아주. 나는 전생에 남자로서 장손이었다 그랬지? 그죠? 배우자와 노모가 계셨었어요. 노모가. 노모가 계셨었고, 어, 노모의 또 옆에 딸린 또 모가 하나가 또 있었어. 그건 뭐냐면은, 어, 엄마가 둘이었다는 거지.
네,
엄마가 둘. 여기가 이렇게 지금 전생에 요거를 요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또 전생에 나는 자식이 넷이었었대. 전생에 자식이 넷. 그리고 어, 대문이 옆에 슬쩍 하나가 더 달렸거든요. 큰 대문 하나가 있고 슬쩍 하나가 더 달렸는데 이 대문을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대문 슬쩍 달, 처음에는 하나만 그려주셨는데 이 슬쩍 달린 이 대문이 요 하나의 할머니가 또, 또 더 계셨기 때문에 요의 대문인지, 어? 나의 대문인지, 우리 배우자에 같이 오셨으니까 요 배우자의 대문인지 요거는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에, 대문이 두 개 달린다는 것은 이제 이별이라든지 재혼의 기운이거든요. 근데 우리 안땅께서는 어, 재혼의 기운은 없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없어요.
나 집에서 닮았는데.
근데 우리 옆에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요 대주님의 기운에서 여기 슬쩍 나오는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슬쩍 그려놨거든요. 요 기운이. 요거는 요게 대주, 대주의 기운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나는 이 대문을 부셔버리겠습니다.
네.
네? 이 대문을 부셔버립니다. 부실 수 있습니다. 이십 년의 기운을 끌어온다 그랬으니까요. 요 전생 요래 때 요런, 요런 가택궁에서 사셨대요. 자, 사십오, 삼십오 세부터 이제 세상 살아가는 걸 안다 그랬잖아요.
아니 여기요.
어, 우리 대주님은 그래, 세상 물정을 모르고 사셨나요?
어, 충전할게요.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세상 물정을 모르고 살았대. 언니는 세상을 그때부터 알아가고, 응, 서른다섯부터 세상 물정을 알아가는데 우리 대주님은 몰랐어. 음, 대주님은 그냥 나군인이었어. 그냥 오리지널 나군인. 이마에다 어, 그 군인들이 표현하지, 맞박에다가 맞박에다가 뭐 군인을 붙이고 다닌다고 어느 분이 그러셨어. 군인 아저씨가 그렇게 표현했어. 맞박에다 나 군인 이렇게 난 쓰고 다닌다고. 이, 뭔 말인지 아시죠? 나 군인. 그러면 나군인이면은 어떻게 되냐면 상대적으로 배우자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 가족들이. 나는 세상을 알아가기 시작했는데 나는 아직도 세상 물정을 모른다. 내가 세상 물정을 알아가는 이 내 나의 배우자는 오십오 세가 되면서 세상 물정을 알아간다. 그래요. 나는 이미 이십 년을 알아가, 알고 왔는데 우리 배우자는 오십오 세, 언니의 나이 오십오 세가 되면서 세상 물정을 알아가는 겁니다. 이 오십오 세가 언니한테는 언니의 인생에선 과도기예요. 딱 요 시점에서 언니 인생의 과도기가 시작된다. 그래요. 이미 나는 다 알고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끌고 왔기 때문에 이때 이제 험난한 폭풍과 몰아닥치는 거죠. 언니 인생에서. 나한테만 폭풍과 몰아닥쳐? 배우자한테도 폭풍과 몰아닥치는 거죠. 같이. 야, 그러면서 아까 뭐라 했어요? 이십 년을 끌고 온다 그랬죠?
네.
이십 년의 기운을 끌고 온다 그랬습니다. 언니는 이제 지금 오십오 세부터 겪는 이 폭풍우의 기운을 이십 년을 가고 칠십팔 세까지 움직임을 가져라 그래요. 칠십팔 세까지 있어요. 끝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네.
현재 나이 몇이세요?
지금 오십아홉이요.
네?
오십아홉.
오십아홉.
오십아홉 세. 자, 육십오, 칠십오 남아있어요. 칠십팔 세까지 남아있습니다. 언니는. 자, 여기 좀 끄고 말씀.